안녕하세요. 나 홀로 간다 티비. 오늘은 남한산성 탐방입니다. 남한산성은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인데요. 이전 방문은 지화문에서 수어장대로 해서 돌았는데요. 이번에는 북문에서 시작합니다. 앞문은 적의 관측이 어려운 곳에 설치한 문으로 일종의 비밀 통로입니다. 남한산성에는 모두 열여섯 개의 앞문이 있는데 동문에 인접한 제십일 암문은 홍예식이며 앞문 중 가장 규모가 큽니다. 조선 말 천주교 박해 때 희생당한 신자들이 이곳에서 아래 계곡으로 버려져 시구문이라고도 불리며 천주교인의 성지순례 장소이기도 합니다. 남한산성은 육백칠십이 년 신라 주장성으로부터 시작하여 본격적인 축성은 천육백이십사 년 이후입니다. 남한산성은 인조 십사 년 병자호란 당시 청태종의 십만이 넘는 대군에 맞서 인조가 사십육 일간 항전하였던 전쟁터였습니다. 옹성은 일반적으로 성문을 보호하기 위해 성문 밖으로 한 겹의 성벽을 더 둘러싸은 이중의 성벽을 말하는데, 남한산성의 옹성은 성벽으로 접근하는 적을 삼면에서 입체적으로 공격하고 요충지에 대한 거점 확보를 위해 성벽에 덧대어 설치한 시설물로 다른 성에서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남한산성에는 모두 다섯 개의 옹성이 있는데 이 중 세 개의 옹성이 산성 남쪽의 완만한 지형을 보완하고 신남성으로부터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 설치되었습니다. 본성과 연결되는 지점에는 전투시에 성내로 출입할 수 있도록 앞문을 설치하였습니다. 남한산성은 전쟁을 대비해 구축한 피난 요새였는데 일 순위 피난처는 바로 강화도였습니다. 후금과 청은 기마민족으로 수군 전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강화도로 피신하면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광해군은 중립외교를 펼쳤지만 반정으로 정권을 차지한 인조와 반정공신들은 친명배금 정책으로 정권의 정통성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청나라의 요구를 무시하거나 듣는 시늉만 하게 되는데 인조 반정의 공신 이괄의 난은 청의 공격 빌미가 되고 천육백이십칠 년 삼만의 군사로 침입한 후금에 화들짝 놀란 인조는 형제의 관계를 맺고 화친을 하게 됩니다. 광희문을 나선 인조가 한강을 건너 송판화로를 지나 새벽에 이곳 남문을 통해 들어옵니다. 청태종 홍타이지는 십이월 구일 압록강을 건너 한양까지 오 일 만에 파죽지세로 몰아쳐 강화도 피난길을 막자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가게 되는데 이때 남한산성에는 겨우 오십 일치 정도의 식량과 만 삼천 명의 군사가 전부였습니다.
이 앞문을 보면 영화 남한산성에서 선할쇠 역의 고수가 왕의 격서를 들고 성 밖으로 나가는데 그 앞문이 이 문 아닐까 하고 생각됩니다. 정묘호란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청은 십이월 한겨울에 전쟁을 시작했는데 압록강이 얼어붙어 신속한 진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준비 안 된 조선은 추위와 배고픔 그리고 청의 홍위포 등 모든 면에서 절대적 열세였습니다. 각지에서 오던 근왕군의 격퇴 소식에다가 강화도가 함락당하면서 세자빈, 원손, 봉림대군 대신들, 식솔 등이 인질이 되자 더 이상 버티기 어렵다고 생각한 인조는 정온, 김상헌 등 주전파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사십오 일간의 항전을 끝내고 성문을 나서게 됩니다. 수어장대는 남한산성의 서쪽에 있어 본래 서장대라고 불렸습니다. 병자호란 당시에는 단층 누각이었고 수어청 우영장이 서장대에 머물며 군사를 지휘하였습니다. 이후 영조 이십칠 년에 유수 이기진이 복층으로 중건하고 수어장대라는 편액을 달았습니다. 최근에는 남한산성 발굴조사에서 육백칠십이 년 통일신라 문무대왕 때에 신흥 강국 당나라에 대항하기 위해 쌓은 전략지 요충지로 주장성을 쌓았다는 기록이 확인되면서 남한산성은 주장성 위에 세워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문제는 주장성이 한 번도 무너진 적이 없는 난공불락의 엄청난 요새였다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 남한산성은 그 규모가 너무 왜소해 차라리 주장성을 복원하는 것이 민족의 정기 회복에 더 좋다는 견해들이 있습니다. 서문은 인조가 청태종 앞에 항복의식을 행하기 위해 나섰던 문입니다. 서문은 당시 청의 본진이 있던 송파 탄천 인근 나루인 삼전도와 가장 가까운 문이기도 했지만 홍타이지는 왕의 출입문인 남문을 이용하지 말고 죄인의 문인 서문으로 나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을미의병의 거점이 된 남한산성은 이후 독립운동 대일무장투쟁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하면서 천구백칠 년 일제에 의해 많은 건물이 파괴되고 천구백십칠 년 성내에 있던 광주군청을 산성 밖으로 이전시키면서 쇠퇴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유원지로서 남한산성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시작된 경기도의 남한산성 복원 사업으로 지금의 모습을 갖추었고 이천십사 년 유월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북문을 전승문이라고 하는데 조선이 청나라를 이겨본 적이 없고 이 문을 통해 청나라와 싸우기 위해 나갔던 조선군이 전멸당했는데 정조 때 개축하면서 문의 이름을 전승문으로 명명했습니다. 패전을 반면교사 삼아 다음 전쟁에서는 전승하자는 뜻을 담았을까요? 행궁이란 임금이 서울의 궁궐을 떠나 도성 밖으로 행차하면 임시로 거처하는 곳을 말합니다. 남한산성 행궁은 전쟁이나 내란 등 유사시의 피난처로 사용하기 위하여 종묘사직을 갖춘 전국 유일의 행궁으로 건립되었으며 광주행궁 또는 남한행궁이라 불렀습니다.
산성을 동서로 가로지르는 길에서는 볼 수 없도록 낮은 언덕에 가려진 곳에 자리를 잡은 남한산성 행궁은 지형의 높낮이에 의해 상궐과 하궐로 구분합니다. 상궐은 내행전으로서 천육백이십오 년에 준공한 칠십여 칸 건물이며 서쪽 담에 문이 있어 좌승당으로 통하였습니다. 하궐은 외행전으로서 백오십사 칸 규모로 상궐과 동시에 지었고 상궐의 산문 밖에 있으며 서쪽 담의 문으로는 일장각과 통합니다. 남한산성 행궁이 지어지고 십 년 후인 인조 십사 년에 병자호란이 발생하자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피난하였습니다. 전쟁 중 청군이 쏜 대포의 탄환이 외행전 기둥에 맞기도 하였습니다. 병자호란이 끝나고 남한산성 행궁은 여러 왕의 능행길 행차에 사용되었습니다. 제 역할을 다하던 남한산성 행궁은 한일신협약 이후 일제에 의해 훼손되었고 오가는 사람이 없이 방치된 채로 남아있던 몇몇 건물들은 천구백이십오 년 을축년 대홍수로 인해 완전히 멸실되었습니다. 그 후 천구백구십구 년에 와서야 남한산성 행궁터는 일 차 발굴조사를 시작으로 상궐복원공사, 하궐지의 발굴조사와 좌전의 복원공사, 이천십이 년에는 하궐복원공사까지 완료하게 됩니다. 나홀로 간다티비와 함께한 남한산성 탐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